찬미 예수님, 이사벨라의 영어 묵상입니다. 2022년 1월 16일 묵상 시작하시겠습니다. 먼저 오늘의 묵상에 해당하는 성경 부분 함께 읽으시겠습니다. 오늘의 성경은 요한복음 2장 1절에서 11절까지입니다. 그때에 갈릴레아 카나에서 혼인잔치가 있었는데 예수님의 어머니도 거기에 계셨다. 예수님도 제자들과 함께 그 혼인잔치에 초대를 받으셨다. 그런데 포도주가 떨어지자 예수님의 어머니가 예수님께 포도주가 없구나 하였다. 예수님께서 어머니에게 말씀하셨다. 여인이시여, 저에게 무엇을 바라십니까? 아직 저의 때가 오지 않았습니다. 그분의 어머니는 일꾼들에게 무엇이든지 그가 시키는 대로 하여라 하고 말하였다. 거기에는 유다인들의 정결례에 쓰는 돌로 된 물독 6개가 놓여 있었는데 모두 두세 동이들이었다. 예수님께서 일꾼들에게 물독에 물을 채워라 하고 말씀하셨다. 그들이 물독마다 가득 채우자 예수님께서 그들에게 다시 이제는 그것을 퍼서 과방장에게 날라다 주어라 하셨다. 그들은 곧 그것을 날라갔다. 과방장은 포도주가 된 물을 맛보고 그것이 어디에서 났는지 알지 못하였지만 물을 퍼간 일꾼들은 알고 있었다. 그래서 과방장이 신랑을 불러 그에게 말하였다. 누구든지 먼저 좋은 포도주를 내놓고 손님들이 취하면 그보다 못한 것을 내놓는데 지금까지 좋은 포도주를 남겨두셨군요. 이렇게 예수님께서는 처음으로 갈릴레아 카나에서 표징을 일으키시어 당신의 영광을 드러내셨다. 그리하여 제자들은 예수님을 믿게 되었다. 오늘은 예수님께서는 당신의 영광을 드러내셨다. 이 문장 가지고 함께 묵상하시겠습니다. Why was Mary so insistent that 해서 마리아는 왜 그렇게 고집을 피우셨을까요? 뭐에 관해서요? 그 가나의 혼인잔치에서 그 포도주가 부족한 거에 관해서 예수님이 뭔가를 하셔야 한다고 그렇게 고집을 피우셨을까요? 라는 거죠. 아마도 그녀는 신랑 가족에 가까운 친구였었을 거다. If that was the case, 그것이 사실이었다면, 물론 그녀는 would have cared that that 이하를 신경을 썼었을 거다. 그들이 그 포도주가 떨어지는 것에 당황하지 않도록 신경을 썼었을 거다는 거죠. 자, 이렇게 매우 개인적이고 가족적인 배경에서 예수님은 첫 번째 기적을 행하십니다. 뭐 하심으로써요? 물을 그 가장 좋은 포도주로 바꾸심으로써. 그런데 그 기적은 save face 하면 체면을 세우다라는 뜻입니다. 그래서 신랑 부모님의 그 체면을 세운 것만이 아니었다. 그쵸? Jesus was revealing his glory. 그것뿐만 아니라 그의 영광을 드러내고 계셨다는 거죠. He was showing his disciples that he was no ordinary rabbi 해서 그는 그의 제자들에게 that 이하를 알려주고 있었다. 그가 그냥 보통의 랍비가 아니라는 것을 알려주고 계셨다. 자, 그는 그 약속된 메시아로 오셔서 to be the new wine that would save the world 해서 그 세상을 구하는 새로운 포도주가 되셨다는 겁니다. 그런데 이렇게 개인적인 것에서 그 예언적인 것으로 그리고 구체적인 상황에서 아주 보편적인 진리로 이러한 방식은 예수님이 일하시는 방식 중에서 자주 있는 일이었습니다. 그래서 그 요한의 복음에 나오는 그 몇 가지 기적들을 봐라는 거죠. 자, 여기서 한번 끊어 읽어주시고 여기서도 한번 끊어 읽어주시면 되겠네요. 자, he takes five loaves and two fish and feeds 5,000 해서 자, 오병이어의 기적을 예를 들고 있습니다. 그래서 5개의 빵 조각과 두 마리의 그 물고기를 가지고 5,000명을 먹이시는데 이 기적을 통해서 그는 우리가 그 영성체 때 우리를 어떻게 먹이시고 그리고 우리에게 어떻게 그 영양분을 주려고 하시는지 드러내십니다. 그리고 라자로는 죽었지만 그 예수님이 죽은 라자로를 다시 일으켜 세우심으로써 우리에게 that 이하를 알려주고 있습니다. 그죠? 그가 죽음을 완전히 물리치러 오셨다는 것을 알려주고 있습니다 하는 거죠. 그래서 여기서 한번 끊어 읽어주시고 여기서도 한번 끊어 읽어주시면 되겠네요. Isn't this the case for all of us? 이것은 우리 모두에게 해당되는 것이 아닙니까? 라는 거죠. 우리는 그 구체적인 상황에 그 예수님이 오시기를 요청합니다. 마리아가 카나의 그 혼인잔치에서 그러했듯이 말이죠.
그런데 우리가 그 예수님이 역사하시는 것을 볼 때, 그죠? Whether A or B에서 A든 B든 이라는 거죠. 그것이 그 우리의 기도에 응답하시는 것을 통해서든 아니면 그의 현존을 우리에게 확신시켜 주시는 것 시든 간에 그가 우리에게 역사하시는 것을 볼 때 He reveals something about himself. 예수님은 그 자신에 관한 뭔가를 드러내십니다 하는 거죠. 그래서 한번 끊어 읽어주시면 되겠습니다. 자, 그 뭔가가 뭐냐? That he loves us. 그가 우리를 사랑하신다는 거. That he cares for us. 우리를 지금 보살펴주고 계시다는 거. 그리고 that he has come to save us. 우리를 구원하러 오셨다는 거. 그리고 that he will be with us always. 항상 우리와 함께 계셔 주실 거라는 거. 그렇죠? Is there some situation in your life? 그래서 당신의 삶에 어떤 그 상황이 있습니까? 어떤 상황이요? 주님이 들어오셨으면 하는 그 상황이 당신의 삶에 지금 있냐는 거죠. 이때 that은 관계대명사입니다. 그래서 당신이 기도할 때 remember that that 이하를 기억해라. He wants to do more than just resolve the immediate problem you are facing 해서 그는 그 이상을 하기를 원하십니다. 뭐 이상으로요? 당신이 그 직면하고 있는 눈앞의 문제를 단지 해결해 주시는 것, 그거 이상으로 뭔가를 해주시기를 원하십니다. 이때 problem과 you 사이는 지금 목적격 관계대명사가 생략이 되어 있습니다. He wants you to know who he is and why he came 해서 예수님은 당신이 그가 누구인지 그리고 왜 오셨는지 알기를 원하십니다. 그죠? 그리고 He wants to reveal his glory to you. 그는 당신에게 그의 영광을 드러내고자 하십니다. 그죠? 그래서 예수님, 제 삶에서 당신의 그 영광을 볼 수 있도록 제 눈을 뜨게 해주십시오 라는 기도로 묵상을 마치고 있습니다. 자, 문법 정리해 드리겠습니다. 당위성 형용사 또는 명사라고 되어 있는데 이 당위성은 뭐뭐 해야 한다라는 뜻을 포함한 주장, 명령, 요구, 제안, 충고를 나타내는 형용사 또는 명사를 쓰고 뒤에 that, 다음에 주어를 쓰는데 그 뒤에 나오는 동사가 원형 동사를 바로 나오는 형태가 됩니다. 그래서 이때 원형 동사가 나오는 것은 should가 지금 생략이 되어 있기 때문에 그렇다는 거 기억해 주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그래서 자, 당위성 형용사 명사뿐만 아니라 동사를 쓸 때도 마찬가지입니다. 그래서 오늘 예문에서는 이 insistent가 무엇을 고집하는 아니면 끈질기게 요구하는 이런 뜻이기 때문에 뒤에 Jesus 다음에 do가 그 원형이 바로 나온 것은 should가 지금 생략되어 있기 때문에 그렇다는 거. 그리고 두 번째는 would have pp에서 무엇을 했었을 것이다. 과거 일에 대한 막연한 추측을 나타내는 가정법 과거 완료입니다. 그래서 지난번에 과거 일에 대한 강한 추측, 그쵸? 나타낼 때는 must have pp를 쓴다는 거 한번 나왔던 것 같습니다. 그래서 예문을 보면 She would have cared that they not be embarrassed about the wine running out 해서 그녀는 신경을 썼을 것이다. 그들이 그 포도주가 떨어지는 것에 대해서 그 당황하지 않도록 신경을 썼었을 것이다 라는 거죠. 자, 세 번째는 분사 구문입니다. 분사 구문은 자, 부사절에서 종속 접속사와 주어를 생략하고 이 주어를 생략하는 것은 주절의 주어와 같을 때 생략이 가능합니다. 주어가 같지 않을 때는 분사 구문을 만들 때 그 주어를 앞에다 써야 합니다. 그리고 그 뒤에 나오는 동사에다가 능동일 때는 ing, 그리고 수동일 때는 이렇게 과거 분사 형태로 만드는 것이 분사 구문입니다. 그래서 부사절을 분사 구문으로 만드는 것이기 때문에 시간, 이유, 조건, 양보, 연속 동작 또는 동시 동작을 의미합니다. 예문에서는 revealing how he intends to feed 돼 있는데 이것은 의미상 동시 동작입니다. 그래서 while he reveals how he intends to feed 해서 자, 지금 종속 접속사 while을 생략하고 앞에 나오는 주절의 그 주어와 종속 부사절에서 나오는 그 주어가 같기 때문에 he도 생략하고 reveals를 지금 능동의 의미니까 revealing으로 고친 것입니다. 네 번째, 동격의 that인데 지난번에도 한번 설명을 드린 적이 있습니다. 동격의 that과 관계대명사 that을 구별할 필요가 있는데 그 동격의 that은 that 이하가 완전한 문장입니다. 그리고 관계대명사일 때는 that 이하가 불완전한 문장이 됩니다. 그래서 오늘 예문에서는 he reveals something about himself. 그에 관해서, 그 자신에 관해서 뭔가를 드러내셨다는 거죠. 그 뭔가가 뭐냐? That he loves us 해서 몇 가지 예가 나옵니다. 그래서 그가 우리를 사랑하신다는 것, 그것을 지금 something의 그 동격으로 지금 받고 있습니다. 영광송 바치면서 오늘 수업 마치겠습니다. 영광이 성부와 성자와 성령께 전과 같이 이제와 항상 영원히 아멘. 오늘 수업도 저와 함께 해주셔서 감사합니다.